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쌀쌀해졌죠? 저도 오늘 아침에 엄청 옷을 싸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즘 부쩍 관심이 가는 게 바로 이 스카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살짝만 둘러줘도 너무 따뜻하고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스타일링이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디올, 루비통, 샤넬, 구찌를 중심으로 올 가을 겨울에 하기 좋은 스카프들을 모아봤습니다. 명품 브랜드에서 출시한 이십삼 년 신상 스카프, 그럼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살펴볼 브랜드는 바로 루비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에프더블유에 새롭게 선보인 모노 파남 스카프입니다. 방도와 스퀘어 스카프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여기서 방도란 얇은 스카프를 말하는데요. 브랜드에 따라 twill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스카프 이름에 파남이란 명칭이 들어가 있잖아요. 파남이란 프랑스 파리의 옛날 별칭이라고 하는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파리의 거리에서 영감을 받아 출시한 스카프입니다. 특히 방도 스카프에서 보실 수 있는 이 패턴은 파리의 스트리트의 표지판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브라운의 루비통의 모노그램 패턴으로 어느 옷이나 코디에도 고급스럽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소재는 백 퍼센트 실크, 사이즈는 방도 스카프의 경우는 백이십에 팔 센티미터, 스퀘어 스카프는 구십에 구십입니다. 가격은 방도 스카프가 삼십사만 원, 스퀘어 스카프가 육십구만 원입니다. 여행자에게서 영감을 얻은 루비통 숄 역시 눈여겨볼 만한 제품인데요. 쉽게 매듭을 지을 수 있게 가운데에 U자 모양의 실루엣을 넣었습니다. 스카프의 소재는 울 백 퍼센트인데 눈여겨보셔야 하는 것은 가장자리는 모두 가죽으로 바이어스 처리를 해서 한쪽에만 치우치게 스트라이프 무늬와 엘브이 이니셜 M을 배치했고, 역시 가죽과 동일하게 블랙을 이용해서 세련미를 높였습니다. 사이즈는 칠십에 칠십 센티미터, 가격은 백구만 원입니다. 다음 살펴볼 브랜드는 디올입니다. 디올은 이번 시즌에 houndstooth 체크 모티브의 제품을 많이 출시했죠. 옷에서부터 가방 그리고 소품까지 볼 수 있는데요. 스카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디올의 삼십 몽테인 미차 스카프인데요. houndstooth 체크 모티브가 눈에 띄죠. 뒷면에는 크리스찬 디올의 시그니처 자카드 밴드를 넣었습니다. 색상은 로즈 색상과 블랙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고, 얇은 twill 스타일의 스카프로 간단하게 목에 두르거나 손목, 가방 등에 장식하기에 좋은 백오에 육 센티미터의 사이즈입니다. 백 퍼센트 실크 제품으로 예민한 소재이니만큼 보관이나 취급에 주의해야겠습니다. 가격은 두 색상 모두 삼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역시 houndstooth 체크 모티브로 다른 종류의 스카프도 출시되었는데요. 삼십 몽테인 구십 스퀘어 스카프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구십에 구십 센티미터의 정사각형 모양의 스카프입니다. 이 사이즈의 스카프가 활용도가 높아서 브랜드에서도 출시를 많이 하는 대표적인 사이즈인데요. 목에 대충 둘러도 멋스럽게 연출할 수가 있고 헤어 장신구, 탑으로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스카프 끝부분을 말아서 박음질하는 핸드 프린지로 엣지 부분을 마무리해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소재는 백 퍼센트 실크로 가격은 칠십만 원입니다. 디올하면 요즘 들어 더 사랑받는 패턴이 오블리크 패턴이잖아요. 오블리크 패턴의 스톨 역시 출시되었습니다. 스톨은 머플러 같은 긴 직사각형의 스카프를 말합니다. 디올의 오블리크 스톨 역시 이백에 칠십 센티미터로 목에 두르기 딱 좋은 사이즈고 네이비 색상으로 클래식한 무드를 살렸습니다. 디올 오블리크 스톨의 소재는 실크 트윌 백 퍼센트이고 가격은 백십만 원입니다. 샤넬에서는 어떤 스카프를 출시했는지 알아볼까요? 샤넬의 실크 트윌 스카프는 역시 활용도가 높은 사이즈인 구십에 구십 센티미터의 스퀘어 스카프입니다. 샤넬의 로고와 텍스트를 이용해 모던한 느낌을 주는 트윌 스카프는 모두 샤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버지니 비아르가 디자인한 제품입니다. 에크루, 퍼플, 핑크, 버건디의 스트라이프를 이용해 텍스트를 형상화시킨 스카프의 가격은 칠십이만 육천 원입니다. 베이지 바탕의 블랙 텍스트로 샤넬의 첫 부티크의 주소인 삼십일 뤼 깡뽕을 재미있게 디자인한 스카프는 팔십칠만 오천 원입니다. 마치 샤넬의 트위드를 연상시키는 스톨 역시 이번 시즌에 공개된 신상 스카프입니다. 울과 코튼, mixed fiber로 샤넬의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는데요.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으로 출시가 되었고 스톨 아래에 작은 샤넬 로고를 넣어서 장식했습니다. 사이즈는 백팔십오에 칠십 센티미터로 목에 두르기에 좋은 직사각형의 스카프입니다. 가격은 화이트와 블랙 모두 백삼십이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브랜드는 구찌입니다. 구찌 스카프는 젊은 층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상대적으로 화려한 패턴과 비교적 낮은 가격대가 특징이었습니다. 구찌의 포켓 스퀘어 스카프는 더블 G와 기하학적인 패턴 그리고 승마 모티브로 디자인한 스카프인데요. 이름에 들어간 포켓이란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작은 정사각형의 스카프입니다. 사이즈는 사십오에 사십오 센티미터, 목에 딱 둘러지고 색상은 브라운과 블루, 레드와 아이보리 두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백 퍼센트 실크 제품으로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구찌의 neck bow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요. Interlocking G 로고와 구찌의 컬러풀한 패턴을 이용해 디자인한 neck bow는 구찌의 재치 있는 감성을 잘 보여줍니다. 하우스 특유의 색상을 사용해서 로고를 강조하지 않아도 브랜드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죠. 색상은 green red web과 blue red web 두 가지로 가격은 모두 이십칠만 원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에프더블유에 출시된 신상 스카프를 살펴보았는데요. 가을 겨울에 스카프 하나만 둘러줘도 정말 룩의 분위기가 달라지거든요. 오늘 영상 보시고 내가 갖고 싶은 스카프 댓글 남겨주세요. 또 궁금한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인스타그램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